아이들이랑 사 개월 동안 어떤 수업 했었는지 짧게 보실게요. 사진을 잘 찍는 기술은 가르쳐드리진 않아요. 대신에 사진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놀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내 이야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아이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했는데요. 예컨대 이렇게 공간에다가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이미지를 자세히 보면서 관찰하는 연습, 아니면 이미지를 기억하는 연습, 그걸 가지고 표현하는 것, 매일매일 보는 일상 사물들을 새롭게 보는 연습들, 그렇게 시각을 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했습니다. 이런 수업들은 아이들이 나를 표현하게 한다는 데 의미가 있는데 저희가 좀 더 비중을 두는 부분은 여기 작품 보신 것처럼 몇백 장을 아이들 사진을 찍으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를 보는 게 저희가 훨씬 더 초점을 둬요. 지금부터 이제 아이들 작품을 보시면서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사진 작가나 사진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드릴 것 같아요. 초현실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 먼저 해드리고 시작을 할 건데요. 이십 세기의 초현실주의 작가들이 자동기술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이성의 통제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내 의식 아래에서 나오는 그런 표현들을 했어요. 그래서 그 기법이 지금 포스트모더니즘 시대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이들이 의도를 하고 한 건 아니에요. 그냥 잠꼬대 하듯이 아니면은 막 웅얼웅얼 하듯이 표현해 놓은 것들이지만 그 안에서 의도치 못했던 아름다움이나 혹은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이 아이들이 찍은 게 이게 맞아 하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걸 바라보는, 아이를 바라보는 혹은 사진을 바라보는 우리 자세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재원이 사진부터 볼게요. 재원이는 사진을 되게 많이 찍었어요. 너무 많이 찍어서 제가 다 가져오지를 못해서 선초이스 첫 번째 한 것만 가지고 와서 보시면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재원이는 다른 사진들 전체 사진을 보면은 정갈한 느낌이 들어요. 그 정갈함이 왜 나오냐면은 수직이랑 수평이 잘 맞아서 그렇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수직, 수평을 맞추는 거는 편해해요. 왜냐하면은 수평이 어긋나 있으면 불안하거든요. 수평을 맞추는 것은 좀 더 잘하는 반면에 수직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있는데 재원이는 수직을 정말 잘 맞춰요. 그래서 지금 전시대에 있는 사진을 보, 보아도 수직선들이 딱딱 맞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 아, 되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게 해요. 전부 보시는 게 그렇죠? 수직선들. 그리고 이 사진을 잠시 볼게요. 이 사진 보면은 왼쪽으로 기울어져 보이세요? 아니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보이세요? 그죠? 어느 쪽으로 기울어, 왼쪽이요? 혹시 아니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보이시는 분 계신가요?
네. 그런데 딱 맞았어요. 이런 기둥의 비중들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착시의 영향을 받거든요. 근데 재원이는 착시 따위 없어요. 그냥 나만의 그런 수직 수평을 잘 맞추는 그런 기준이 확고하게 있어요. 구조적인 그런 감각이 되게 뛰어나고 대부분의 예술가들이나 뭐 화가, 사진사들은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감각들이죠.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작품이 있는데 혹시 이 영화 보신 분 계시나요? 되게 유명한 감독이에요. 일본의 삼 대 거장 영화 감독 중에 하나인 오즈 야스지로라고 이런 영화 스틸컷인데요. 딱딱 맞죠? 그래서 다다미 쇼트로 유명해요. 다다미 쇼트라는 게 일본 사람들은 다다미 위에 앉아서 좌식 생활을 하니까 그 사람이 눈높이에 맞춰서 찍었다 해서 촬영 양식이 됐는데 사실 다다미 쇼트가 아니에요. 눈높이에 맞춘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이 감독은 이게 안 맞는 게 싫었던 거예요. 수직이. 수직이 안 맞는 게 싫어서 그게 거슬리다 보니까 딱딱 맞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정갈한 느낌을 주고, 그러니까 재원이는 이 감독이랑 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영이, 세영이 사진 볼게요. 세영이는 사진을 조금밖에 안 줬어요. 그래서 몇 장이 없는 가운데에도 세영이의 색깔이 되게 잘 드러나요. 나무를 찍고 단풍나무를 찍고 그 다음에 서울대 놀러 갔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정물 찍고 그리고 또 풍선, 풍선을 찍었는데 살짝 특징이 보이시나요? 세영이만의 특징? 그래서 찍어야 될 걸 찍었어요. 어디 놀러 갔으니까 놀러 간 데 찍고 그 다음에 정문을 찍고 했는데 세영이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여기 위에, 오른쪽 위에 걸쳐 있는 것들, 이 라인들, 걸쳐 있는 라인, 풍선에서 바, 나무. 그래서 이게 세영이 색깔이에요. 그래서 세영이는 알아요. 어디를 갔을 때, 아, 이거를 찍어야 되는구나. 이걸 찍으면은 다른 사람도 좋게 보겠구나. 그리고 나도 좋고, 아마 다른 사람도 이렇게 찍을 거예요. 나무를 찍으라고 하면 이렇게 찍고, 그다음에 뭐 정문 찍으라고 하면 이 샷자만 찍고 그랬을 텐데, 세영이는 거기에 더해서 내가 좋은 거를 하나씩 더 있는 거예요. 그게 먼저 있었으니까 그렇게 같이 나왔겠죠? 남들이 보는 틀이 있고 나만의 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각적인 틀을 가지고 있어요, 세영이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잃지 않고 세영이가 계속 가지고 갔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기환이 볼게요. 제가 기환이 사진 여기 작품 전시 사진도 같이 섞여 있긴 한데 보면서 이런 사진 아니면 이 다음 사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랐어요. 너무 사진이 좋아서. 초현실주의 작가들이 보면 환영할 막 그런 사진들을 찍었거든요. 이것도 그렇고 경복궁에 출사를 가서 경회를 찍었는데 경회루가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면 막 흔들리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남들이 보면은 아니 왜 이걸 이렇게 흔들게 찍었어, 아니 이렇게 삐뚤락게 찍었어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기환이가 부주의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자동기술 기법 말씀드렸죠. 보는 사람한테 다른 느낌을 전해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거든요.
저는 딱 보고 형광등이 느낌표로 보였는데 기환이는 달력을 찍었어요. 내가 이걸 찍음으로 인해서 느낌표를 사람들이 보겠지 하고 찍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이게 느낌표로도 보일 수 있구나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확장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사진들을 많이 찍었고요. 이 사진 아까 새라고 얘기했죠. 구름을 보고 새 같아서 찍은 건데 이 사진은 의미가 있어요. 스티글리츠라고 사진사에서 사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어요. 회화에 종속돼 있던 사진을 사진의 독자적인 예술로 이렇게 격상시켜준 그런 사람인데요. 어떠세요? 기환이가 찍은 거랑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그 사진이 단순히 사실을 찍는 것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내면을 담는 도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시리즈의 이름이 Equivalent 등가물이에요. 나의 마음을 등가시킨다. 자연물인 구름에다가 나의 마음을 등가시켜서 계속 되게 오랫동안 작업을 했어요. 기환이가 한 것 보고 저는 딱 이 사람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예준이는 되게 집중적이에요. 이 집중적이라는 말씀이 이렇게 틀, framing 수업, 이 키보드 사진은 사실 되게 많이 찍었어요. 아, 키보드를 좋아하나 보다 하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예준이가 본 건 여기 이 전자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framing 수업 때도 저기에다 다 대고선 찍고, 이건 작품 사진에 있죠. 여기는 이렇게 전체 네모난 프레임이 있지만 예준이가 본 데는 되게 집중적으로 타이트한 관심이 있어요. 그 전체를 다 본 게 아니라 내가 본 이 인형. 만약에 말로 물어보면은 어, 뭐 예준아 뭐 찍었어? 하면 뭐 자동차를 찍었어요 이럴 수도 있지만, 근데 자동차를 찍었다면 정말로 자동차만 찍었겠죠. 근데 이 자동차 자동차 사이의 틈, 그러니까 그 공간이 보였을 수도 있고, 이것도 아까 인기템인 로보트라고 하셨는데 로보트를 찍었다면은 전체를 다 찍었을 수도 있겠지만 이 로보트의 어떤 부분이 보였던 거죠. 예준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못 찍었어 하고 말로 하는 것보다는 어, 이 아이가 뭐를 더 보고 있을까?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되게 송곳 같은 분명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봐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희곤이 사진은 어떠세요? 쭉 한번 보시면은 느낌이? 응? 희곤이 사진은 에너지 넘치지 않으세요? 막 되게 신나고 저는 보면서 기분이 저, 덩달아 좋아지던데 에너지 넘치고 신나서 그래서 포스터 사진으로 골랐고요. 근데 특징이 있어요. 이런 흔들린 사진이 많고 발을 많이 찍었어요. 발 사진은 다른 아이들도 진짜 많이 찍었었거든요. 근데 희곤이가 찍은 발 사진이 특별한 점은 발을 이렇게 내 앞에, 내 눈앞에 있는 발만 찍어서 다른 사람 혹은 이제 외부 세상과의 거리를 둬서 나는 좀 더 안전하게 여기 있을래 이런 게 아니고 나는 위에도 볼 수 있고 아래도 볼 수 있고 내 앞도 볼 수 있어 하는 시선에 좀 더 다양한 느낌이에요. 주눅 들거나 갇혀있는 느낌이 아니라 뻗어나가는 느낌? 그래가지고 더 좋아서 제가 포스터로 고르기도 했고요.
건호는 여기 초이스된 사진들도 그렇지만 다른 것까지 같이 두고 보시면은 담백해요. 담백하고 건조하게 사실을 담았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사실들. 이런 후라이팬이나 파 같은 게 대표적이죠. 이런 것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작가가 폴 스트랜드라는 작가예요. 이 사람은 기완이 사진 할 때 말씀드렸던 구름 사진을 찍었던 스티글리츠의 제자예요. 똑같이 사진을 예술로서 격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카메라가 가지는 그런 광학적인 속성이라든지 기록의 특성을 합쳐서 사실을 객관적으로 담을래 하는 노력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건호가 찍은 후라이팬 사진, 파 사진 이런 거를 보면은 너무 객관적이고 그냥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사실을 잘 못 봐요. 왜냐하면 너무 평범하고 늘 옆에 있어서 잘 못 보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건우가 나는 평범한 게 좋아요 이렇게 봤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그냥 본 거를 담은 건데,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느낌을 들게 하냐면은, 아 맞다, 여기에 후라이팬이 있었지, 근데 내가 모르고 있었네, 혹은 아 맞다, 여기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는데 내가 몰랐네 하고 너무 평범해서 우리가 잊어버리기 쉬운 그런 것들을 다시 일깨워주기, 그러니까 현실을 다시 보게 해주는 그런 사진들을 많이 찍었어요. 예원이는 전체 사진을 보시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람이에요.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 <laughs> 그래서 예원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람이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살아있는 거예요. 동물, 강아지나 고양이, 물고기. 십 퍼센트가 안 되게가 사람이 없나? 특징이 생생하고 살아있는 것, 움직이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 사진이랑 옆사진 똑같지 않나요? 그냥 만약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린다면 이거 예원이가 찍었어요 해도 모르실 거예요. 이 사진은 매그넘이라고 보도사진과 이제 작품 사진을 찍으면서 시대의 진실을 기록하기로 한 사진 작가 그룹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건국 육십 주년 때 이천팔 년도에 한국에 와서 일 년 동안 사진을 찍고 전시를 했었거든요. 서울에서. 그 사진 작품 중에 하나예요. 너무 똑같죠? 예원이가 찍은 거랑. 이천십칠 년에 한국, 서울을 너무 잘 담았죠. 이때가 아니면 없을 그런 순간을 잡았어요. 여기 있는 윤서나 이 옷차림 아니면 여기 뒤에 있는 사람들, 이 사진뿐만이 아니라 예원이가 찍은 다른 거는 전부 다 순간이고 상황이에요. 지나가 버리면 없어질. 왜 그러냐면은 예원이가 살아있는 것에 대한 애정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는 없지만 예원이가 그래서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동영상에도 관심을 처음부터 보였던, 동영상 찍은 것도 되게 많아요. 네. 에너지가 넘치고 액티브하죠, 예원이 사진은. 연우 사진은 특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전시 작품인 텍스트랑 이렇게 얼굴. 얼굴을 진짜 많이 찍었어요. 그 자기 얼굴만 많이 찍기도 했고 텍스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전시 작품으로는 텍스트 사진을 전시를 했는데요.
텍스트에 관심이 있다는 게 내가 이 뜻이 좋다, 이 뜻을 전달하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연우한테는 이 의미는 별로 상관없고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이 선, 선의 아름다움, 조형적 아름다움에 더 눈이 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작년에 연우는 스타벅스 간판 사진 찍었었거든요. 이렇게 텍스트가 주는 그런 라인의 아름다움에 빠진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죠. 디자인적인 감각이 연우는 되게 뛰어나요. 얼굴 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얼굴 사진 연우가 찍은 것만 가지고 전시를 해도 될, 개인전을 열어도 될 정도로 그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계속하는 작가들도 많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윤서 사진을 보겠습니다. 윤서는 우선은 사람이 많지 않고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 사진 안에 내가 편안하게, 내가 안전하게 느끼는 공간이 들어있어요. 사진 속에. 예를 들면은 이렇게 내 옆이랑 뒤랑 해서가 안전한 거, 아니면은 이렇게 요 앞이 막혀서 안전한 거, 저런 구석 같은데 만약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아, 나 너무 답답해, 좀이 쑤셔 이럴 수도 있는데 윤서는 아마 그게 편안할 거예요. 사람들이랑 치닥치닥하고 복잡거리는 것보다는 내가 나를 안전하다고 느끼는 이런 공간이 편안하고, 면대면은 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막 응시하는 거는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나를 좀 편안하게 감춰놓은 혹은 숨겨놓은 공간에서 나는 편안하고, 가까이 작게 보는 거, 나는 이렇게 안전한 데서 작게 보는 게 편안하고, 가끔 사람을 찍은 게 있는데 사람 찍었을 때는 그 사람들이 날 응시하지 않았을 때 정말 큰 용기를 내서 찍었어요. 보지 않을 때 찍거나 아니면 찍더라도 그때는 마음이 그렇게 편치 않아서인지 되게 빨리 찍어서 흔들려요. 다른 때는 그닥 흔들리지 않거든요. 접사 수업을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가까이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게 윤서한테는 어떻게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아마 이런 사람들이겠죠. 연구자들, 하루 종일 현미경 보고서 연구하는 사람들은 윤서 같은 성향에 되게 맞을 수 있어서, 만약에 윤서가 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어떤 관심사를 찾으면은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진이 윤서를 대표하는 사진 같아요. 뭐 창살이 막혀 있어서 내가 막 막혀 있다 그런 게 아니라 햇살이 들어오고 나는 안전한 공간에서 내가 보고 싶은 걸 본다. 딱 윤서를 표현해주는 사진이라서 내 전시 작품으로 골랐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도 아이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고 아이들 마음속에 있는 그 엄청난 그 에너지랑 자유로운 것들을 해석할 수 있는 조그마한 실마리가 된다면 저희는 기쁜 마음으로 이런 작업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